했어.
아, 헌재.
라이브 켰어요?
아, 차가.
그래서 안 아, 눈물 나온다.
했어. 호재형.
눈물 나온다.
아.
라이브예요?
네, 요즘 날씨 좋아요.
그죠?
형, 한 명도 안 들어왔어요, 근데.
<laughs> 좀만 기다려주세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아!
좀 기다려주세요. 들어오신다, 들어오신다. 아, 다시 들어가 봐요. 지금 팬분들 지금 들어오고 계시거든요.
예? 아니, 이거 치료예요, 치료.
진짜 라방이에요?
어.
진짜 라방 트셨네?
두 분.
두 분, 두 분, 두 분.
두 분.
두 분.
잘생겼다, 호재형. 빨리 빨리 들어가 봐요.
아, 씨.
잘못 친 거, 인재형인데 잘못 친 거 같은데?
아니지.
아, 그럴 수도 있겠다.
맞죠? 안녕하세요.
빨리 그거 해줘. 아니, 그거 말고 빨리 인장만 빨리.
근데 왜 사람이 왜 두 명밖에 없는데 채팅이 왜 이렇게 많아?
그러게. 아, 이게 오류 아닐까, 오류?
뭐야? 아.
이거 원펀맨 아니야?
어, 빨리, 오, 들어왔어, 들어왔어.
원펀맨? 어때, 원펀맨?
너 뭐 하고 있냐? 너 또 뭐 하고 있냐, 근데?
형 지금 어디 계세요? 해봐.
야.
형 지금 뭐 하고 계세요? 해봐, 빨리.
아, 그런 자기적인 거 좀.
아,
형 지금 어디 계세요?
나는 지금 후아힌.
아니, 말고! 아까 해주기로 했잖아요.
호재형 보러 포항으로 이사했어요. 와, 형.
와, 진짜
형 보러 포항으로 이사하셨대요.
빨리 다시 물어봐.
감사합니다. 예?
형 다시 물어봐요.
뭐요?
지우 빨리 들어와. 지우야 들어와 빨리.
이제 하실 거예요?
뭐요? 아니.
아, 네.
왜 이렇게 높아? 사람 빨리 들어온다.
또 라이브 방송이에요? 찐 라이브예요? 포코인데 그러시면 안 되죠.
김동진 상체 노출.
야, 상민아 일로 와봐.
라이브 왜 이렇게 자주 해요?
이거 라이브예요?
아, 이제 내일 가야 되니까.
아, 내일 가세요?
그 전까지 열심히 해야죠.
아, 하고 허피디님이랑 체인지 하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
교체 출전. 세대 교체. 세대 교체 30초 만에 정우랑 같이 나갈게. 과장님 세대 교체요?
이거 보여줘. 이거 보여줘.
아니, 아니.
이거.
뭔데 유튜브에 뭐예요?
보여주지 마세요, 보여주지 마세요. 유튜브요.
오늘은 몇 명 봐요?
라이브.
과장님 지금 몇 명?
지금요?
아니 이거 보여줘봐.
110분 들어오셨습니다.
이거 유튜브예요?
<laughs>
맞습니다.
유튜브 라이브예요?
네네.
형 어때요?
유튜브.
누구야?
김동진 엄청 귀엽대. 김동진 엄청 귀엽대요. 조상혁 선수 되게 단단하게 생겼대요.
빨리 들어가.
감사합니다.
이태석 선수는 지금 크롭티를 입고 있습니다. 크롭티. 오, 지금 one pick이래요. 태석 선수 귀엽대요. 태석 선수 저기요. 지금 바빠요. 지금 바빠요. 저 많이 들었어, 많이 들었어.
네.
그 아내분한테도 빨리 지금 들어오시라고 빨리 얘기해 주세요.
누구요? 와이프요?
네.
아, 자야지. 뱃속에 좀 애기가 좀.
오. 아, 이게 얼마나 차가운지 좀 얘기 좀 해주실래요?
이거요?
네.
차가운 거 별로 안 차가워요.
오.
네? 추운 건 감정입니다, 여러분. 추위는 그건 감정이다. 추운 거는 감정입니다, 감정. 안 춥다면 안 추운 겁니다.
오. 태석이 형 사랑한대요.
저도 사랑합니다.
오. 민준 선수 춥나요?
네, 좋습니다.
멘탈 약한 거예요, 멘탈. 네, 아까 뭐랬어요?
아, 그러네, 그러네.
추운 건 감정이다.
춥,
덥다.
덥대요.
네?
덥대요.
더요, 더워.
덥다. 아, 발가락 너무 너무 아픈데?
카리나 사진 마음대로
카리나.
아니, 카리나
아니, 선크림 안 발라?
아, 발라야 되는데.
왜 이렇게 검해?
어? 정말 이거
현서 방송 켰다가 갑자기 왜 이렇게 세졌어, 성민이.
이거 약간 추워. 아니,
헉, 너무 덜덜 떨고 있는 거 아니에요?
하나도 안 추워.
민준아,
응, 들어와. 방금 했는데? 또 들어가?
포항 카리나 잘생겼대요.
라이브예요?
포카리.
와, 이걸 웃어준다고. 또 골키퍼 선배라고.
차가워. 선배 좋았다.
와, 이 포카리로 웃어준다고. 이건 진짜 심했다.
포카리 누가 있어요?
내가 민규가.
아, 맞아요?
너 웃어줬잖아. 이게 좀 그래. 형의 이 개그 감각으로서 인정해주고.
지금 위플래시 지금 좀 해달래요.
네?
빨리 해라.
성민이 컨셉 제대로 잡았네.
네?
형 아이스 해야지. 방 41호
80이면 뭐야? 안 됩니다. 안 돼요.
여기 원래 얼음이 정말 많았는데
볼래요. 진짜 라이브예요?
가짜 라이브는 뭐야?
진짜 얼음이 진짜 많았는데 그래도 지금 많이 녹아서.
60개 이거 아닌데? 아니, 초밥 60개 먹는데요. 이거 거짓말인데.
이?
이거 찐 라이브네? 나 몰랐어.
홍성민 선수 살 엄청 많이 빠졌네요.
아, 네. 아니요. 진짜 너무 힘들었어, 살 빼는 거. 와. 지우 형 지금.
이 반응이.
와,
노출.
저 나와도 돼요? 저 혼자인데 저쪽 많은데.
아, 네.
얘들아 이제 다 가자.
샷.
댓글 없어요. 김동준 선수 어디 계시나요?
여기 보여줘요. 김동민 선수.
카메라 밖에 있어요. 자, 여러분 이제 가야 됩니다.
제로투야?
빨리 제로 스포츠
<laughs>
가시죠.
여러분 안녕. 잘 지내고 있다고 좀 해주세요. 얼굴만 찍을게요. 얼굴만.
네?
얼굴만 찍을게요.
뭐라고 하라고요?
잘 지내고 있다고 말해주세요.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네.